구포 만세길 용산 부산으로 이어져 구포역으로 향하고 부산역으로 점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도 한 바퀴 라이딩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영도를 한 바퀴 돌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20km 이쪽 저쪽에 놓을 겁니다. 아마 바닷가를 한번 뺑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낙타 등이 사실 많습니다. 스프라켓을 뭐 교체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지 싶네요. 아, 트러블 생기는 건 할 수 없고요. 내가 그 전문가라고 대충 타는 거지 그냥. 언제나 대하는 구포역입니다. 구포역을 이렇게 신축한대요. 내년 1월까지네. 지금 조립식이기 때문에 지금 다 이거 조립식 만들고 있을 거야. 100억 9천, 109억 9천 3원. 사람들이 입에다가 욕을 달고 삽니다. 실현이 애들이 뭘 배우겠어요. 아, 좋은 말 많은데 왜 욕을 할까? 하나 이해 안 갑니다. 좋은 말이 천지백깔인데 우리는 욕 1도 안 합니다. 길다방도 이제는 500원이야, 500원. 이야. 부산 9시 56분. 아, 자전거를 미리 접었습니다. 아이고, 병아리들 오늘 놀러 가는 것 같다, 야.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라고 있습니다. 나는 부산역으로 가죠. 부산 방면 플랫폼이 왔죠. 자, 47분 차네요. 대기하고 있습니다. 부산에 이어지는 길이죠. 하행선, 올라오는 상행선이고요. 하행선. 서울 방면 상행선이 되겠습니다. 구포역 플랫폼이죠. 자전거를 폴딩하고 열차를 대기 중에 있습니다.
하행선이고요. 상행선이 되겠네요. 서울 방향. 자, 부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죠.
9시 43분.
잠시간이니까 앉을 필요도 없습니다. 4호차 카페칸이죠. 자유칸. 자, 부산역에 하차를 했습니다. 자, 위로 올라왔죠. 사진 전시는 여전하네요. 여전합니다. 사진전은. 언제나 붐비는 부산역입니다. 어묵, 빵집, 코리웨이, 김밥 천국이고요. 식당 가죠. 자, 부산역에서 자전거 폴딩을 합니다.
장비가 많습니다. 장비가 많아요. 장비가 많을 수밖에 없죠. 보조 배터리는 필히 챙기되고요. 참 내가 생각해도 장비가 많습니다. 이때 컨테이너 만드니까 필요한 거죠.
그냥 또 필이 왜 되나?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준비가 돼야 됩니다. 준비가 귀찮다고 하면은 절대 여행 못하죠. 어찌 보면 여행 자체가 귀찮은 건데 여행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즐겁다 생각해야지. 아이고 귀찮네 하면 안 돼. 배낭 메고요. 이제 중요한 먹거리. 이 먹거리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 먹거리도 필요 있어야 돼. 제가 점심도 안 먹는데. 막걸리 한번 샀고요. 최대한 여기다가 됩니다. 자동 맞다. 하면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 그런 것도 이제. 자, 이제 얼추 체결됐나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이 가이드 거치대죠. 아무래도 안 떨어집니다, 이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체결하고, 뒤에 안전장치가 또 있어. 이걸 잠그면, 이렇게 잠기면요. 이야, 물에 흔들어도 안 떨어집니다, 이거. 어디면 떨어지도 안 떨어져, 이거. 절대 떨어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가지고 삼각대에다 부착을 한 겁니다, 이거. 피스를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개조한 거죠.